태용 씨는 조카가 너무 이쁘다고 사진도 많이 우리한테 보냈는데
조카가 진짜 얌전해요. 되게 순하고 착해서 제가 재롱을 떨다 왔어요.
원래 애기가 그렇게 가만히 있기가 힘들어요.
애기가 얌전하기 쉽지 않은데 어지간히 무서운.
그러니까 사실은 애기를 애기를 안아서 찍으려고 했는데 애기가 안는 거는 싫다고 약간 좀 거부를 하더라고요.
먹고 있어가지고.
엄마 칭찬 좀만 더 해줘.
어머니가 그래, 나, 저는 태용이 형 어머님이랑 전화 통화도 했어요.
나도 했어, 나도 했어. 나는
형은 다 하지 않았어요, 도영 형?
네, 거의 다 했어요. 저 어, 어, 어머님 전문. 어머님 전문이거든요.
난 태용이 누나의 결혼식도 갔다.
아 맞아 아, 맞아 맞다. Like you wore a suit.
배틀이야.
예.
배틀이야?
나는 나는 태용이 형 조카 어. 사진 봤어.
맞아. 난, 난 태아 사진도 봤어.
태아 봤어?
어. 응.
나는
처음 봐 사진. 어.
첫 번째는 이공이공 이태용 이태용 님입니다.
아, 그래도 나 그래도 나
조카와 통화를 했다. 기분이 좋아졌다. 그리고 또 조카와 통화를 했다 있잖아요.
네.
저 조카 사진 올라온 거 봤거든요.
아, 봤어요?
네. 근데 또 그 다음에 형 사진도 올라왔잖아.
네. 맞아요. 제 어, 조, 조카랑?
좀, 좀 닮았더라고. 어, 조카랑 좀.
근데 아마 조카가 좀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아마 나중에 그렇게 되지 않을까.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조카랑 이렇게 통화를 하잖아요.
조카가 너무 잘해요?
영상 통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조카가 이제 삼촌 새해 복 많이 받아 이걸 하는데 어, 당연히 누나가 시킨 거지만 아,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 근데 좀 컸어요.
네, 좀 컸어요.
아, 엄청 컸어.
어.
아, 그 애기가 그 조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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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들이 정말 진짜
엄청 컸다.
엄청 컸어.
많이
진짜 컸어.
애들이 아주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제 유치원 다녀가지고 이제
나도 이번에 큰 집에 갔는데 애들이 너무 빨리 자라더라고.
와, 유치원 다녀요? Oh my God.
깜짝 놀랐잖아.